아인슈타인, 우리의 과제는 이 분리라는 망상의 감옥에서 해방되는 것이어야 한다. 두 가지는 무한하다. 우주와 인간의 멍청함 말이다. 나는 우주의 무한함이 인간의 멍청함보다 무한한지 잘 모르겠다. 인생을 살아가는 법은 두 가지밖에 없다. 하나는 마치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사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마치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사는 것이다. 나는 내 상상력으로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충분한 예술가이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지식은 한정적이다. 상상력이 세계를 둘러싸고 있다. 6살짜리에게 설명할 수 없다면 스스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여러분의 아이들이 똑똑해지길 원한다면 동화를 읽어주세요. 여러분의 아이들이 더 똑똑해지길 원한다면 더 많은 동화를 읽어주세요. 논리는 당신을 A에서 Z로, 상상력은 당신을 어디에든 데려다 줄 것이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계속해서 움직여야 한다. 단 한 번도 실수한 적 없는 사람은 단 한 번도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본 적 없다. 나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든 대학 총장이든 모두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말한다. 찾을 수 있는 것은 결코 외우지 말라. 멋진 여자를 꼬실 때는 한 시간이 1초처럼 느껴진다. 빨갛게 달궈진 잿더미 위에 앉으면 1초가 1시간처럼 느껴진다. 이것이 상대성 이론이다. 똑똑한 사람은 문제를 해결한다. 현명한 사람은 문제를 피한다. 종교 없는 과학은 설득력이 없고 과학 없는 종교는 맹목적이다. 어떤 바보라도 알 수는 있다. 이해하는 것이 요점이다. 현실은 환상에 불과하다. 비록 매우 끈질긴 것이긴 하지만 인간은 우리가 우주라고 부르는 전체의 한 부분이며 인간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있지만 우주의 부분이다. 인간은 자기 자신, 자신의 생각, 느낌을 다른 사람과 분리된 것으로 경험한다. 분리는 인간의 의식이 만든 일종의 시각적 망상이다. 이 망상은 우리에게 일종의 감옥이며 우리의 개인적 욕망과 우리와 가장 친한 몇 사람들에 대한 애정으로 우리를 제한한다. 우리의 과제는 이 분리라는 망상의 감옥에서 해방되는 것이어야 한다. 모든 생명체와 자연 전체를 그 아름다움 속에서 껴안을 수 있도록 우리의 연민의 범위를 넓혀야 한다.